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아까들 했는데 뭐.
고인과 어떤 인연이 있으셨는지.
예, 재계 어른이 또 한 번 돌아가셔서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 네.
저 혹시 다시 한번
잠시만요.
고인께서 우리 한국 산업 발전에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. 명복을 빕니다.
그 실무적인 지식이 상당히 밝으셨던 일에 관한 기억이 많은 분입니다. 네, 안타깝습니다. 네.
아주 훌륭하신 분이었습니다.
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장으로서 저와 같이 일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 나라와 또 국적항공 발전을 위해서 많은 애를 쓰셨었는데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.